여기가 우리 그 배우 김주혁 씨가 여기가 잠든 곳입니다. 여기에 올라가면은 아마 그 아버님 김무생 선생님하고 같이 여기 가족묘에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우리 부부가
근데 모자도 안 써.
여기 그 벌천지 해수욕장에 우리가 그 차박을 헌팅 왔다가 이곳에 그 김무생 선생님하고 우리 그 김주혁 씨가 이곳에 계신다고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오늘 찾아뵙습니다. 김무생 선생님하고 우리 김주혁 씨하고는 저하고 작품을 한 편씩 했습니다. 김무생 선생님은 용의 눈물, 그래서 용의 눈물에서 이성계 역할을 했고 제가 함흥차사 송유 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주혁 씨는 석조저택 살인사건에서 남도진 역을 했고 내가 판사 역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로 참 두 분이 참 그립습니다. 제가 우리 그 용의 눈물이 대감독 그 김재영 선생님이 연출을 하셨고 제가 TV 드라마 사극의 이 데뷔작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그 수많은 대사를 했습니다만은 가장 긴 대사가 용의 눈물의 그 몽차사 그 송유의 대사가 굉장히 많았던 걸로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러면 그때 그 기억을 더듬으면서 용의 눈물의 송유 역하고 그다음에 석조저택 살인사건의 판사 역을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상왕 전하, 부디 노여움을 거두시옵소서. 이게 제가 송류가 이제 그 이성계 하문차서 가가지고 그 대사 중에 이 일부입니다. 다음에는 그 석조저택 살인사건에서 이제 김주혁 씨가 그 남도진 역을 맡았는데, 제가 피고 남도진 무기징역에 처한다. 단 일체 가석방을 불허한다. 예, 정말 두 분이 그립습니다. 아마 두 분 하늘나라에서도 아마 연기를 하고 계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두 분 하늘나라에서 편안히 계십시오.
아이고 참, 김주혁 씨는 너무 아까운 인물이야. 아이고, 편히들 씻었어.
거의 영화 이게 마지막 작품이야.
그러니까.
김주혁 씨가.
편히 쉬세요. 여기 두 분이 같이 있나 봐.
여기 납골묘. 그러니까 몇 분이 계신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김무생 선생님의 이게 가족묘야, 가족묘.
그렇구나. 갑시다.